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네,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사칠 퍼센트 올라서 이천칠백구십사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아쉽게 이천팔백 선까지는 가지는 못했습니다. 장중에 이천칠백구십구까지 가면서 네, 거의 이천팔백 근접을 했는데 참 이천팔백도 쉽지가 않네요, 보면. 네. 그래서 뭐 국내 증시가 최근에 보면 거의 뭐 보름 가까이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천칠백 대 후반에서 큰 움직임이 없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는 전체적으로 좀 좋았습니다. 다우가 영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나스닥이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다시, 어, 사상 최고가 근처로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제 보면 장중 고점이 만 팔천삼십일이니까요. 네, 어, 사상 최고가 살짝 못 찍었네요. 네, 그래서 나스닥 지수 기준으로는 그렇고 다우 기준으로는 조금 더 남아있긴 합니다. 다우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가가 사만 칠십칠이고요. 어, 어제가 이제 뭐 삼만 구천삼백 대 정도니까 한 이 퍼센트 정도 더 올라야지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미국 증시는, 어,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요. 어, 너무 비싸다는 게 항상 미국 증시는 문제죠. 어, 그래서 사상 최고가를 그렇게 훌쩍 뛰어넘기는 좀 쉽지 않은데, 음, 그렇다고 또 빠지지도 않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 어, 주요 종목 보시면 특히 테슬라가 눈에 띄었습니다. 테슬라가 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네, 그래서, 어, 이백삼십 달러대까지 이렇게 회복을 했고요. 어, 올해 테슬라 정말 많이 빠졌을 때 뭐 백오십 달러 밑으로도 이렇게 갔었으니까 정말 많이 회복을 했고, 어, 이렇게 뒤늦게 좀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가는 사백 달러가 넘기 때문에, 어, 사상 최고가에 비해서는 여전히 굉장히 뭐 낮은 그런 주가 수준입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사백 달러가 넘었던 주가는 지금 생각하면 너무 높았던 그런 주가이고요. 어, 테슬라가 뭐 앞으로 계속 좋은 모습을 꾸-, 꾸준히 보여주면 뭐 언젠가 갈 수 있는 주가기는 하겠지만은 당장은 뭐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주가이긴 합니다. 어, 우선 뭐 테슬라 계속 좀 기대감은, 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팔월 팔일에 로보택시 발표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에너지 그 사업을 굉장히, 어, 좋게 본 것 같습니다. 이에스에스 사업이 생각보다 이게 매출 규모도 크고, 어, 점점 테슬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가지고 테슬라를 단순히 전기차만 파는 회사로 봐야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역시 뭐 다른 그런 사업들이 많이 있어요. 에너지 사업도 지금 큰 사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자율주행이라던가 앞으로 이제 로봇, 네, 이런 것들도 어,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면 또 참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반면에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또 엔비디아는 좀 빠졌어요. 엔비디아는 일 점 삼 퍼센트가 이렇게 빠지면서, 어, 상대적으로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네, 좀 반대로 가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 어, 근데 뭐 엔비디아 정도만 빠졌고 다른 반도체 주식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에이엠디가 특히 뭐 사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브로드컴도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빅테크들 대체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애플이 일 점 육 퍼센트, 아마존 일 점 사 퍼센트, 네, 알파벳도 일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올랐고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좋았던 게 다른 섹터들도 괜찮았습니다. 뭐 금융 섹터 같은 경우도 제이피모건이 일 점 육 퍼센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네, 그리고 소비재 같은 경우도, 필수 소비재 같은 경우도 좋았네요. 코스트코가 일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월마트가 영 점 팔 퍼센트, 네, 이렇게 올랐습니다. 어, 다만 조금 안 좋았던 섹터는 헬스케어 섹터가 상대적으로 좀 약했습니다. 일라이릴리가 영 점 팔 퍼센트 빠졌고요. 네, 에브비 같은 경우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뭐 조금씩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뭐 이제 대선에 대해서 조금, 어, 불안감이 약간 있긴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당선 확률이 올라가가지고, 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불안감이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주식시장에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뭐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뭐, 네, 뭐, 뭐 트럼프가 된다고 뭐 주식시장이 이렇게 뭐 안 좋을 거다던가 뭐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네. 다만 뭐 채권금리가 조금 올랐었는데, 어, 다시 또, 어, 그렇게 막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사 점 사 정도에서 자리를 잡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좀 금융주가 강했어요. 금융주가 강했는데 우선은 케이비금융, 네, 케이비금융이 장중 고가가 팔만 팔천구백 원까지 가면서, 어, 신고가를 또 경신을 했고요. 근데 상승폭은 상당히 되돌렸습니다. 어, 결국에는 팔만 사천 원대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금융주 이렇게 신고가를 계속 가다 보니까 또 차익 실현 물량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워낙, 어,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음, 분명히 이렇게 차익 욕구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오늘 금융주 이렇게 강했던 이유를 보시면 계속해서 주주환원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실, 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좀 얘기를 한 게 있는데, 음, 보면 일단은 세제 혜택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보면 어, 배당소득세 같은 경우도 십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낮춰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에 이제 지방세 포함 십오 점 사에서 구 점 구로 낮아지니까 어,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예전에 박근혜 정부 때도 한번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세금을 낮춰주는 거는 주식시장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들이 자사주 소각이라던가 배당 같은 거를 늘리면서 주주 환원을 높여주면, 네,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세금 혜택을 준다고 하니까 어, 아마 기업들도 좀 주주 환원을 더 많이 신경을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국내 증시에서는 보면 우선 이렇게 금융주부터 가는 이유가 금융주들이 그래도, 어, 이렇게 주주 환원을 좀 신경을 쓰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금융주들이 좀 잘 가고 있고요. 어, 좀 아쉬운 거는 삼성전자 같은 이런 대표 기업들이 좀 주주 환원이 좀 좋아지면 좋을 것 같은데, 글쎄요, 삼성전자는 뭐 아직 그렇게 별 얘기가 없습니다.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사실 이번에 이제 실적이 굉장히 좋을 텐데, 어, 좀 자사주 소각이나 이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대표 주식들이 워낙 그런 것들이 인색하다 보니까 금융주만으로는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기는 좀 쉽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비중이, 어, 금융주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뭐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잘 할 거라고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어서 조금 낮긴 한데, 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반도체보다는 실적이 이런 것, 규모나 이런 것들이 좀 작기 때문에, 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최근에 보면 삼십만 원 근처에 가니까 또 차익 실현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에요. 확실히 우리나라 증시 주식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고가 나오면 차익 실현 진짜 많이 나옵니다. 보면 어, 이게 꾸준히 우상향 할 거라는 그런 신뢰가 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좀 높아지면, 어, 또 적극적으로 이렇게 파는 그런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미국 시장이랑 다른 게 우리 시장이 이렇게 buy and hold가 잘 안 된다는 건데, 어, 꾸준하게 이렇게 자사주 소각이라던가 주주환원 잘 되면 buy and hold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니까 좀 그렇게 바뀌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